11월의 마지막 주말인 30일 토요일, 아침에는 추웠지만 낮 기온은 평년 기온을 웃돌면서 일교차가 15도 이상 크게 벌어지고 있어요. 누구나 한계와 약점이 있다는 것을 인정할 수 있을까요? 학력 컴플렉스가 있는 나로서는 스스럼없이 출신 학교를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부러워요. 여러 가지로 부족하지만 지금의 자리에 올 때까지 노력한 삶에 만족하면 누구나 행복하고 저절로 부드러워지지 않을까요? 학력으로 상대방을 평가하는 것이 아니라 주위의 사람을 있는 그대로 바라볼 수 있어야 해요. 서로 존중하고 지금까지의 경험으로 배운 행동 방식을 타인에게 강요하는 것을 절대 옳지 않아요. 앞 사람이나 뒷사람과 부딪히지 않기 위한 걸음을 걸을 때도 앞뒤에 적당한 거리가 유지되어야 해요. 그 간격을 지키지 않게 되면 발을 밟게 되거나 서로 불편함을 느끼면서 부딪히게 되어요. 누군가 자기보다 앞서게 되면 자연스럽게 따라가려고 노력하게 되어요. 앞선 사람이 빨리 움직이면 나도 괜히 발걸음이 빨라지거나 조급해지게 되어요. 이런 마음을 억누를 수 있어야 해요. 차분한 마음, 섬세한 마음을 가지고 나와 주위 사람들의 거리를 잘 살펴보는 것이 중요해요. 다른 사람을 밟고 넘어가는 것이 아니라 서로의 거리를 존중하고 지켜주면 얼마나 밝은 미소가 찾아올까요? 학력에서 뒤지고 사회생활에서 약간 뒤처진다고 IQ가 낮은 것은 아니에요. 어떤 사람은 지능지수를 기준으로 상대방을 평가하시는 안타까운 분도 있어요. 우리는 어릴 때부터 지적 능력을 표현하는 지표로 여러 방면에서 IQ를 활용하고 있어요. IQ 테스트를 받고 지적 수준을 평가받은 것 같아요. 우리의 능력을 IQ의 점수에 따라 평가하고 그 수준으로 상대방을 평가하는 오류를 범했어요. 빠르게 변화하는 요즘은 상대의 수준을 숫자로만 판단하던 IQ에게 EQ라는 라이벌이 생겼어요. EQ는 감성지수의 지표로 마음의 지능지수라고 해요. 자기의 느낌을 솔직하게 인정할 수 있는 EQ를 키우고 싶어요. 어렵고 힘들어도 낙관적인 생각하면서 남을 배려하고 공감할 수 있는 능력을 성장시키고 싶어요. 복잡한 사회 속에서 조화와 협조를 키울 수 있는 능력을 키우고 싶어요. 어느 정도의 지능과 감성을 지니고 많은 역경을 이겨내고 성장할 수 있는 삶을 살고 싶어요. 성공이라는 산에 오르기 위해 역경을 극복하는 의지를 가진 행복한 하루 만들어요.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